오늘은 삼월 사일, 어, 그렇게 즐겁지만은 않은 금요일입니다. 어, 지금 시간은 오전 열 시 사십 분이고요. 음, 오늘 장이 좀 많이 떨어지죠? 어, 뭐, 돈 먹는 개미야. 어, 지금 뭐, 어, 삼월 이일 날 뭐 한 이천오백, 삼월 삼일 날 칠천삼백, 뭐 이월 이십오일 날 팔천만 원. 이렇게 매도를 했습니다. 어, 이렇게 매도를 했습니다. 음, 어, 이월 말과 삼월 달에 걸쳐서, 음, 많은, 어, 한 몇 억, 어, 매도했어요. 어, 이천이십이 년 삼월 사일, 어, 오늘은, 어, 금요일입니다. 어, 돈 먹는 개미가요, 어, 어제, 어, 논밭을 다 갈아엎었다. 음, 좀 시끌시끌하고, 어, 이렇게 전쟁이 나고, 좀 이럴 때는, 음, 어, 농산을 망쳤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어, 지금 뭐, 우크라이나 원전에 불이 붙었다. 어, 뭐, 만약에 그게 폭발을 하면 체르노빌에 뭐, 뭐, 열 배다. 지금 핵폭탄 터진 거나 마찬가지죠. 전쟁이 날 땐, 음, 이렇게 좀 시끌시끌 할 땐, 어, 일단, 어, 욕심을 내려놓고 방망이 짧게 잡고, 어, 관망하는 것이 답입니다. 관망하는 것이. 어, 이렇게 시끌시끌한데, 사실 뭐 러시아나 우크라이나만, 어, 뭐 뒤질 뿐인 거지. 뭐 미국이나 뭐 중국 입장에서야 뭐 나쁠 게 없겠죠. 어, 지금 뭐 러시아가 이렇게 전쟁하고 있는 것이 뭐 그렇게, 어, 어, 전후를 판단해 봐서는 뭐 그렇게 나쁠 것이 없다. 미국이나 중국의, 음, 중국은 뭐 유럽도 어, 뭐 자원 의존도가 굉장히 높았는데 이참에, 어, 자원 의존도를, 어, 딴 데서, 어, 받을 수 있겠죠. 어, 사실, 어, 지금 큰일인 거예요. 음, 핵폭탄 터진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어, 뭐, 어, 조금만 더 깊게 좀 들어가서 생각을 해보면, 음, 뭐 그렇게, 음, 그렇게까지. 어저께 돈 먹는 개미는요, 관망을 한다 했어요. 오늘 만약에 관망을 하지 않았으면, 어, 시초가에 고버스를 한 일억 원 이상, 어, 베팅을 했겠죠. 지금은, 어, 관망을 한다. 시장이 크게 하락을 하든 시장이 크게 상승을 하든 관망을 합니다. 어, 돈 먹는 개미한테 이제 남아있는 것이라고는요, 어, 뭐, 어, 코로나, 어, 위기 때 산 몇백 프로의 수익이 나고 있는 뭐 삼성전자, 네이버, 카카오, 와이프뿐이죠. 어, 지금 들고 있는 거라고는 와이프입니다. 뭐 말하자면은 뭐 메리츠화재 같은 거죠. 메리츠화재 한 이백오십 퍼센트 가서 팔았는데, 뭐 팔았던 그냥 들고 있던 이백오십 퍼센트에서 한 백 퍼센트가 날라갔는데 좀 아쉽긴 하지만 한 백오십 퍼센트 먹고 있는데 뭐 아쉬울 거 있겠습니까? 이백오십 퍼센트에 못 판 것이 좀 아쉽기는 하겠지만 뭐 백 퍼센트가 날라가서 한 백오십 퍼센트 찍고 있다고 뭐 아쉬울 거 있겠습니까? 음, 그런 게 와이프죠. 어, 메리츠화재는 이 계좌는 워낙에 지조 시드라서 시드가 얼마 실리지를 않은 거였죠. 시드가, 어, 얼마 실리지를 않은 거였기 때문에. 근데 뭐 한 일억만 실렸다 그래서 한 이백오십 퍼센트 날라가면 뭐 얼마 따는 겁니까? 뭐 한 일억 오천 따는 거야. 뭐 얼마 따는 거야. 어, 거기에서 뭐, 어? 뭐, 뭐 한 오천만 원 날라가고 뭐 일억 날라갔다고 해도 한 이억 따고 있는데 일억 날라가서 좀 아쉽기는 하지만 그렇게 고통을 받을 건 아니죠. 어, 또 기다려볼만 하잖아. 그 회사가 정말 괜찮다 그러면. 어, 그리고, 어, 돈 먹는 개미가, 어, 또 남겨둔 것은, 음, 케이티엔지라든지 롯데지주라든지 그냥 배당주입니다. 돈 먹는 개미가 며칠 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롯데지주를 구원해 주었죠. 어, 롯데지주를 구원해 주었죠. 케이티엔지는 뭐 일 년 내내 말하는 거고, 롯데지주랑 케이티엔지는 오르죠. 올라, 올라, 올라. 이런 배당주들이 언제 아주 큰 위력을 발휘하나는 이제 보시면 압니다. 이천오백 선, 이천사백 선, 이천삼백 선이 가면 이런 케이티엔지나 롯데지주가 얼마나 대단한 것인지를 알게 된다. 알게 된다. 현대산업개발은 며칠 전에 남겨드렸죠. 한 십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뭐 롯데지주도 마찬가지고, 롯데지주도 뭐 한 십 퍼센트가 올랐고, 어, 케이엠더블유도, 어, 며칠 전에 남겨드렸죠. 어, 케이엠더블유도 오늘 오르고 있네. 잘 보자. 어? 칠만 원짜리가 한 이만 구천 원 됐으면 잘 보자. 잘 보자. 어, 이만 구천 원에서는 한 이천 원 올랐죠? 그러면 뭐 한 칠 퍼센트, 한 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올라가. 오늘 오르고 있잖아. 오르고 있어.
음, 종목에, 음, 내가 어떤 종목을 들고 있느냐. 음, 와이프랑은, 음, 이혼하기 쉽지 않죠. 그리고 뭐 케이티엔지나 롯데지주, 어, 이런 주식을 갖고 있는 주주들, 어, 오늘 같은 날 곱버스가 삼 퍼센트를 넘겨서 막 사 퍼센트를 가는 이런 날, 어, 웃을 수 있습니다. 돈 먹는 개미가 얼마 전 영상에서 케이티엔지 주주님들 장이 하락할수록 웃게 될 것이다. 웃게 될 것이다. 어, 이런 날 웃는 거죠. 어, 남들 십 퍼센트씩 떨어져서 머리끄댕이 다 쥐어 뜯을 때 웃고 있는 거지. 웃고 있는 거지. 어, 롯데지주나 케이티엔지 같은, 음, 이런 배당주는요, 어, 웃습니다. 음. 어, 종목의 종목 선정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음, 원전이 터지려고 해도 뭐 별 변동이 없죠. 뭐, 뭐, 우크라이나에서 원전 터진다고 뭐 롯데쇼핑이 뭐, 뭐, 뭔 상관이 있겠어. <laughs> 롯데쇼핑이. 뭐, 메리츠 화재가 뭔 상관이 있겠어. 메리츠 화재가. 어? 어, 엘지에너지 솔루션, 에스케이 하이닉스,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어, 급반등이 좀 심하네. 음. 어, 에이케이홀딩스, 코스맥스, 롯데쇼핑, 한전. 긴급 대응이에요. 아르미님, 현대산업개발 줍줍 수익 후 매도했습니다. 왜 이 댓글 자꾸 지우셔? 현대산업개발, 어, 내가 이제, 어, 어, 이, 이 간판에 이제 종목들을 안 남기려고 해요. 어차피 뭐, 어, 조회수도 안 나오고, 뭐 어차피 되는 거. 괜히 지나가던 놈들 봤다가 그 놈들만 사갖고 돈 버는 거 아니야. 현대산업개발, 현대산업개발 사서 돈 벌고, 롯데지주 사서 돈 벌고, 케이엠더블유 사서 돈 벌고, 지나가던 새끼들만, 이런 새끼들만 돈 벌고, 이렇게 우리 아르미님, 어, 돈 먹는 개미의 영상을 두세 번 보면서 메모지를 꺼내들고, 어, 메모를 하시는 우리 아르미님. 현대산업개발을 만 이천 원에 주셔서 이만 원 위서부터 판다고 했는데 분할 매도 하신 거지. 분할 매도. 왜, 왜 지우신 거야 이거 댓글. 줍줍 수익 후 매도했습니다. 아차 싶었던 거야? 아이고 더 올라가네 하고 아차 싶었던 거야. 그냥 한 방에 매도하신 거 아니지. 한 주, 한 주, 한 주, 한 주 이렇게 매도하시는 거지. 지금 어, 돈 먹는 개미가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만 이천 원에 사서 이만 원 위서부터 어, 삼만 원까지 판다. 어, 영상에서 말씀드렸잖아. 그러면 지금쯤이면 이제 분할 매도 한 주, 한 주, 한 주 하는 겁니다. 어, 댓글 지우시지 마시라. 이런 댓글이 좀 있어야 돈 먹는 개미가 어, 좀 빛나지 않겠습니까? 아, 우리 또리님, 어, 방망해.
방망이 짧게 잡고 수익 실현하니까 어, 오늘 같은 날 좋죠? 어, 공모주 방송 보고 엔솔, 이지트로닉스 이렇게 어, 공모주는요, 또리님 롯데렌탈 같은 거 육만 원에 공모했다가 삼만 원 가죠. 삼만 원 갑니다. 공모는 어, 기관의 경쟁률이 무지하게 높고요. 개나 소나 다 공모한다고 다 공모를 하시면 안 되고 좀 대형 공모라든지 좀 기관의 경쟁률이 굉장히 높은 좀 인기 있는 것들만 공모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지트로닉스가 이렇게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돼서 이렇게 그때부터 열주 열주 해갖고 수익 나서 이십오 퍼센트 수익 나서 이렇게 했지만 어, 이지트로닉스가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갈 수도 있다. 이지트로닉스가 <laughs> 마이너스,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갈 수도 있다. 이거 조심하셔야 된다. 이렇게 물을 타는 거는 결과가 아주 좋았지만, 아, 이런 거는 조심하셔야 된다. 그리고, 어, 인기가 몇천 대 일이 나오는 그런 것만, 어, 사십삼만 원에 소고기값 벌었죠. 우리 또리님 박수 한번. 우리 또리님 이십오 퍼센트 수익 보고 사십삼만 원 벌었는데 어제 돈 먹는 개미는 어제 돈 먹는 개미는 어제 돈 먹는 개미는 어, 칠천삼백만 원 팔아서 오십만 원 벌었다. <laughs> 우리 또리님 이십오 퍼센트 수익 내면서 어, 저기 사십만 원, 사십오만 원 벌었는데, 어? 한 몇백만 원 파는 거야. 이십오 퍼센트면은 저기 얼마야? 백에 십만 원이니까 한 이백만 원 팔아서 이십, 이십오, 아니, 이십오 퍼센트 한 이백, 이백만 원, 이백오십만 원 팔아서 한 오십만 원 벌었는데, 어, 돈 먹는 개미는 칠천삼백만 원 팔아서 오십만 원 벌었다. 아주 죽을 지경이다. 지금 죽을 지경이다. 아주 축하드립니다. 근데 공모주는 다 하는 것이 아니고요. 경쟁률이 굉장히 높고 기관의 경쟁률이 굉장히 높고 경쟁률이 높은 것을 하셔야 됩니다. 아, 행복한 투자, 돈을 잃지 않게 해주는 방송, 제가 아는 최고의 주식 유튜버 공모주로 처음 수익 실현 감사합니다. 어, 긴급 대응 전략입니다. 아, 어저께 돈 먹는 개미가 말씀드렸듯이요. 어, 우크라이나에서 또 원전에서 불났다. 어, 이거 뭐 터지면은, 어, 체르노빌 사태 뭐 열 배다. 이거 원자폭탄 떨어졌다. 핵폭탄 떨어졌다. 아, 또 불안불안하죠. 어, 불안불안합니다. 어, 주식시장은 심리게임이라 어, 불안불안해요. 어, 불안불안해요. 러시아 뭐, 뭐, 주가들은 구십, 마이너스 구십구 퍼센트. 어, 러시아의 이자율은 뭐 이십 퍼센트에서 지금 삼십 퍼센트를 올린다. <laughs> 러시아 이자율 백 퍼센트 될 수도 있겠어. 백 퍼센트 될 수도. 러시아 가서 돈 노려야 되는 거 아니야? 백 퍼센트 되는데. 아, 긴급 대응 전략이에요. 어저께 말했듯이 돈 먹는 개미가, 어, 오늘, 어, 고버스 뭐 한 일억 이억 질르지 않죠. 오늘 고버스 일억 이억 질르지 않고요. 어, 매수는 한 이백오십, 매도는 한 육백사십, 한 이십만 원의 껌값을 벌고요. 어, 시, 어, 실현 수익률은 한 삼 점 일일 퍼센트. 어, 고버스 일, 이억 지르지 않는 이유는요.
어, 미국이나 중국은 좋아요. 어, 뭐 유럽 경제도 뭐, 뭐 좀 인플레이션이 있고 스태그, 이제는 인플레이션을 넘어서 스태그플레이션 얘기가 나오지만 뭐 러시아나 우크라이나만 병신되는 거지 뭐 다른 나라들이야. 어, 다른 나라들이야 뭐 별, 어, 깊게 생각해 보면 어, 미국 같은 나라는 아주 큰 수혜를 입는 거죠. 어, 그런 원자재 누구한테 받아야 되겠어? 미국한테밖에 뭐 못 받을 거 아니야. 러시아 거 다 끊어놓으면. 그리고 러시아 저렇게 이제 왕따 시켜 놓으면 그 러시아가 누리던 그 혜택들을 다른 나라들이 또, 어, 나누어서 누릴 거 아닙니까? 음, 뭐 지금 원전에 불이 나서 지금 이런 심각한 이런 거, 그럼 죽음의 땅이 되는 거죠. 우크라이나. 어, 밭을 가는, 어, 여자들 보면은 다 김태희가 밭 갈고 있다고 하는 나라가 우크라이나죠. 아주 아름다운 여성들, 어, 아주 이쁜 여성들, 이런 우크라이나가 어, 또 이렇게 보면 눈물 나는 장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전쟁은 참혹하고 전쟁은 아주 잔인하고 눈물만 나는 거죠. 어, 지금 이러한 상황에서, 음, 우크라이나나 러시아만 병신될 뿐이지 뭐 주판화를 따지고 보면요. 어, 미국장은 또 오를 수도 있어. 미국장이 올라가 버리면, 마이크로 테크놀로지 올라가 버리면 하이닉스 또 올라가는 거야. 마이크로 테크놀로지 한 십 퍼센트 올라가 버리면 하이닉스 한 십 퍼센트 올라가 버리는 거야. 오 퍼센트 올라가 버리는 거야. 미국장이 올라가 버리면 어, 한국장도 따라 올라가니까 지금은 어, 섣불리 움직이지 않습니다. 지금은 상방이나 하방을 예단하기 쉽지 않습니다. 러시아나 우크라이나의 전쟁만 보면 주식을 다 팔아버리고 지금 그냥 가만히 지금 금을 사놓아야 되나, 지금 뭐 이래야 되는데 루블화, 루블화 급락하는 거 보면 지금 뭐 금을 사놔야 되나 이런 생각을 드는데, 어, 금이나 석유를 사놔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오일을 사놔야 되나 아니면 밀을 사놔야 되나 니켈을 사놔야 되나, 어, 원자재를 사놔야 되나 이런 생각들이 들지만, 어, 전쟁이 이제 어느 정도 진정이 되고 어떻게든 뭐 뭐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고 나면 진짜로 피해 입은 것은 뭐 우리랑 별 상관이 없는, 우리의 수출 비중도 뭐 그렇게 많지 않은 나머지 국가들은 뭐 그렇게 나쁠 게 없다. 쉽게 움직이지 마시라. 어, 긴급 대응 전략 너무 놀라지도 마시고 방망이 짧게 잡고 행복한 투자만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시간은 오전 열 시 오십팔 분이었고요. 인생의 일러 돈 먹는 개미였습니다.